지난 금요일에 전격적으로 더불어민주당을 탈당하고 바로 국민의당 창당 발기인으로 합류한 분이세요. 김영환 의원 연결이 돼 있습니다. 아, 김 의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국민의당, 아, 이름 마음에 드십니까?
처음에는 굉장히 밋밋하고 어색해서 어, 걱정을 했는데 에, 자꾸 들을수록 편안하고요.
예.
무난한 이름이라고 생각하고 친근해서 좋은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친근해서. 근데 사선 의원이, 그것도 수도권 경기 지역 의원이 탈당을 하고 안철수 신당으로 간다. 요 결정이 쉽지 않으셨을 것 같아요.
네, 굉장히 고민이 많았고요.
예.
특히 이제 수도권에서는 이런 어, 탈당이라고 할까, 이것이 이제 야권 분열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총선에도 부담이 되고 하는 그런 결정이어서 계산하지 말고 이제 소신대로 해야 되겠다는 그 결심을 하게 됐습니다.
예, 예. 어. 바로 그 부분인데요. 호남 민심이야 뭐 지금 여론조사 지표로도 드러나기 때문에 호남 의원들이야 지금 움직일 수 있다 쳐도 수도권 민심은 그게 아니지 않습니까?
네. 네네. 그러나 어, 다선 의원으로서 어, 당을 위해서나 나라를 위해서 정권 교체를 위해서 어, 결정을 먼저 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어, 수도권에 그러면 김영환 의원처럼 움직일 분이 더 계세요?
어, 여러 명이 있을 거로 기대하고 있습니다만은 지금 현재에서는 제가 파악하기로는 한두 분이 더 있는 걸로 지금 생각합니다.
한두 분이 더 이번 주 내에 움직이십니까?
아무래도 아마 이번 주 안에 움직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렇군요. 한두 분. 아, 뭐 잘 아시겠지만 사실 당의 규모 가늠하는 기준이 이제 교섭단체 구성 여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질문을 안 드릴 수가 없는데 원내 교섭단체 구성이 가능한 수준까지 갈 거라고 보십니까?
네네. 네.
이 국민의당?
어, 이번 주 안에 그 달성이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대략 얼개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번 주 내에 얼개가 나온다는 말씀 무슨 말씀, 말씀이실까?
그래서
이번 주 내에 동교동계 뭐 수도권 의원들 움직이실 분들 다 움직이시나요?
에, 어, 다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상당수 움직이게 됨으로써 이렇게 결단을 조기에 해서 교섭단체를 구성하고 이월 국회를 어떻든 어, 선보여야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아, 어쨌든 전체적으로는 이월 전에 원내 교섭단체 구성이 가능한 수준이 될 거다. 이렇게 보시는 거군요.
어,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네.
확신하고 계세요. 그럼 이월에 국회 열리면은 국민의당이란 이름으로 원내에 들어가는 겁니까?
그렇습니다.
아,
에, 국회에 사무실이 생기게 될 것이고 또 당직자가 생기게 될 것이고 이렇게 해서 실제로 어, 제삼 당이 생기게 될 경우에 정치가 어떻게 바뀌는가를 국민들한테 보여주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하고요.
예.
여야의 강경 대치와 파국이 어떻게 조정되고 또 그렇게 해서 협상과 타협이 이루어지는가를 보여줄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흠. 네, 그러니까 제삼 당의 필요성을 뭐 안철수 의원하고 똑같이 공감하는 입장에서 참여했다 이런 입장이신 건데, 그 지금 이제 이월 전에 원내교섭단체로서 국회에 들어갈 것이다라는 부분을 확신한다고 지금 말씀하셨어요.
예,
그러면 수도권 의원 한두 명 말씀을 하셨는데 수도권 의원이 한두 명은 이번 주고 그 이상 더 참여하는 건가요?
그렇습니다. 이제 그럼 저희가 기대하기로는 이 물꼬가 어, 방죽이 터졌기 때문에 이제는 이제 원내교섭단체가 만들어지게 되면은 비호남 의원들도 상당수가 아, 저희가 기대하기로는 대부분이 일로 왔으면 좋겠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예. 방죽이 터졌다. 예. 예. 아, 그거는 그냥 기대하시는 거 아니에요?
그것이 이제 민심,
기대하는 거?
예, 그렇습니다.
<laughs>
기대하는 거지만은 호남이 시작하고 호남 의원들이 물꼬를 튼 것이 수도권으로 북상 중이고요.
네. 어.
그 다음에 이제 충청권으로 확대되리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럼 수도권 의원은 두 자릿수 정도의 탈당이 일어날 거라고 보시는 거예요?
예, 주로 이제 우리 탈당이 민진모를 중심으로 해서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그 의원들이 이제 지금 한 일곱 분 정도, 여섯, 일곱 분 정도가 탈당을 했고요.
예. 음흠.
또 이제 김한길계 쪽 사람들, 또 박영선 의원이 또 결정해 주시면 또 많은 분들이 나올 수 있고.
지금 박영선 의원 잠깐 말씀하셨는데 박영선 의원, 김부겸 전 의원이 계속 언론에서 거론됩니다.
네네.
합류 가능성이 정말 있는 건가요?
네네.
아니면 그냥 언론들이 쓰는 건가요?
어, 글쎄 뭐, 그걸 지금 예측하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한 반반쯤 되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반반.
네네.
사실 어제 오늘 사이에 갑자기 급부상한 뉴스는 손학규 전 상임, 상임고문을 더민주에서 선대위원장으로 영입하려고 한다. 뭐 정청래 의원이 찾아가, 가지, 찾아가기까지 했다. 이런 뉴스가 나오고 동시에 국민의당, 신당에 합류한다는 뉴스 두 가지가 동시에 떠올랐습니다.
네네. 네네. 그게 이제 그 정치적 소신의 문제요.
예.
또 노선의 문제를 보고 생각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음.
어, 손학규 대표가 이제 산에서 내려오실지는 불확실합니다만은 오시게 되면은 아마 국민의당에 합류하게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그분이 갖고 계신 온건 합리 중도 개혁의 노선에 입각해서 볼 때도 그렇고요.
어, 예. 어,
또 당내에서 소위 그 친노라고 할까 운동권 강경 노선과 부딪혀서 굉장히 많은 좌절을 겪지 않았습니까? 에, 박영선 의원도 그런 경우라고 볼 수 있겠고요.
어,
결국은 정치인들은 자기 소신과 신념에 따라 움직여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런 면에서 어, 손학규 대표의 에, 더민주의 합류 가능성은 없다 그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예. 아, 그 접촉이 지금 있습니까? 국민의당과?
어, 아마 일부 아마 접촉을 하고 있을 거고 어, 저는 그 가능성이 좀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일부 접촉 중이고 가능성이 있다. 하지만 그게 총선 전은 아니고 총선 후입니까?
아, 총선 전에 하는 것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예, 아, 김영환 의원 만나고 있습니다. 지금은 야권 연대는 없다, 안철수 의원이 누누이 저 얘기를 하고 있는데, 아, 그러면 더민주 외의 신당 세력과의 통합 가능성은 어떻게 보세요?
그거는 조기에 돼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된다고.
어, 가능한 빠른 시일 내에 되는 것이 혼선이 없고 또 당대당의 야권 연대는 없다고 생각하고요.
어.
이 번, 삼 번 중에 선택할 수 있도록 음. 그렇게 함으로써 수도권에서도 자연스럽게 야권 연대가 이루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근데 이제 박주선, 천정배 이런 분들 신당 세력과 통합을 하게 되면 또다시 구정치로 가는 거 아니냐 이런 비판 벌써 나오는데 어떻게 보세요?
네. 어, 뭐, 그, 지금 현재로 보면, 현역으로 보면 한 분씩 아니겠습니까?
예, 예.
아, 그렇기 때문에 이제 큰 장강에 물줄기가 합쳐지는 거기 때문에 그런 문제에 대해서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 국민의당이라는 큰 물줄기에 그분들이 이제 조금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괜찮을 거다.
예, 그 뭐, 그분들도, 어, 뭐, 구정치라고 꼭 말씀하시기가 어렵고, 또 우리 천정배 의원 같은 분은 또 새로운 정치를 표방하시는 분이고요.
아,
그분들도 또 새로운 정치를 하시기 위해서 결단하신 거기 때문에 조기에 같이 합쳐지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음. 아, 어제 이천여 명이 참석해서 국민의당 창당 발기인 대회를 벌였습니다. 근데 시작이, 시작에서 조금 저 엇박자가 난 게 하나 있었습니다. 뭐냐면 인재 영입, 일 호 인재들을 발표했는데 그 다섯 명 중에 세 명이 비리 사건에 과거에 연루됐던 사실이 드러나면서 세 시간 만에 입당을 취소한 해프닝이 있었는데요. 이걸 보면서 마음 많이 아프셨죠?
역시 이제 시스템으로 대단히 신중하게 해야 되겠다. 특히 이제 굉장히 신중하게 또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 일로 인해서 인재 영입에 상당히 그 부담을 좀 느끼고 또 속도가 늦어질까봐 그걸 또 걱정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죠. 끝으로 하나만 질문 드릴게요. 아까 원내교섭단체는 뭐 확실하게 될 거라고 말씀하셨어요. 총선 전에. 그럼 총선에서는 몇 석 정도가 가능하리라고 뭐 중진 의원의 느낌으로 받으십니까?
네네. 아, 제가 생각할 때는 어떻든, 어, 우리하고 지금 저 더민주하고 야권 의석을 나눠 갖지 않겠습니까?
예, 예.
그래서 이제 이 문제는 한쪽으로 표를 얼마나 몰 수 있느냐는 것이 이제 관건인데 표를 한쪽으로 몰아주게 되면은 상당한 의석을 우리가 가질 수 있지만 그렇지 않게 될 경우에는 아주 밋밋한 그런 의석을 갖지 않겠나 생각하고 글쎄 한 육칠십 석은 우리가 가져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흠. 예. 어, 육, 칠십 석은 국민의당이 가져와야 새 당이 균형의 추를 이루면서 뭔가 해낼 수 있을 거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계시는 것 같아요.
네네.
알겠습니다. 김영환 의원님. 어, 국민의당이 앞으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관심 있게 지켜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